오케이.
안녕! 오늘은 에티TV 비눗방울 놀이를 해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근데 허전하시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한 퀴즈쇼를 준비했어요. 어떤 사람, 어떻게, 뭐가 빠졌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1번, 강아지. 2번, 엄마. 3번, 오소장. 4번, 오떼떠.
3번.
두 개 중에 하나예요. 두 개 중에, 아니, 이 네 개 중에 두 개예요. 자, 여러분 맞추셨나요?
뭐.
그렇다면 댓글 많이 올려주시고 지금 정답 공개합니다. 오떼떠 오소장!
딩동댕.
오소장은 숨어있네요. 그럼 저 혼자 해볼게요, 오늘은.
네.
오소장이 드디어 왔네요. 우리 비눗방울 놀이해야죠. 안녕.
오!
비눗방울 세상 좀 하줘요. 오소장은 비눗방울을 물리치는 거야, 물리치는 거. 야, 물리치는 거야. 물리쳐라! 그 부채질을 해. 여러분, 비눗방울 잘 나오는 방법 모르시죠? 한번 저 한번 보세요. 비눗방울 찍고 바람에 날려서 부채질을 그냥 해요. 그냥 시원하게 부채질을 하세요. <laughs> 못해도는 잘 못해요. 이렇게 구멍 많은 걸로 하면 더 잘 나와요.
부채질 이렇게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시원하게 이렇게 비눗방울 안 하고.
1번, 2번.
저쪽 보고 해야지. 오늘의 비눗방울 놀이는 여기까지.
아니야! 에티TV 여러분! 아까 전에 정답 공개하셨는데 기억하시나요?
네.
그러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 아위 아위 꾹꾹 알겠죠?
음.
아위. 안녕.